안녕하세요 여러분, 딸과 함께 현장을 누비는 설치고 셈쌤입니다. 자, 오늘은 스위치부 콘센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콘센트밖에 없는 곳에 환풍기를 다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것은 저희 이제 구독자께서 저희 유튜브 채널에 질문을 이제 해주셔서 그 이제 활용 방안과 또 이제 배선 방법, 이것을 이제 설명을 해주면서 아, 요거는 컨텐츠로 촬영을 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제 구독자분께서 의뢰하신 내용은 콘센트가 있는 곳이고요. 여기에 환풍기를 설치하게 됐답니다. 그런데 환풍기를 매번 와가지고 코드를 꽂았다 뺐다 그렇게 사용을 이제 하는 상황이었대요. 그런데 그것을 스위치로 껐다 켰다 그렇게 제어를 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어떤 방법이 있는지 스위치부 콘센트를 이용하는 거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셨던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요 콘센트의 스위치 기능을 활용해서 전자기기를 제어하는 그 결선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환풍기는 조금 여건이 안 돼서 요 등을 준비해 봤고요. 요 등을 껐다 켰다 하는 거나 환풍기를 껐다 켰다 하는 거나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요 등으로 제어하는 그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원하는 곳에 등이나 환풍기를 이제 설치를 하겠죠. 저희는 이제 여기다 설치를 해 볼 거고요. 요 콘센트 라인에서 스위치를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는지, 자, 이게 바로 스위치 기능과 콘센트 기능이 분리된 스위치부 콘센트인데요. 이것을 이 콘센트와 대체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콘센트 기능은 그대로 살아 있어야 되고 요 등기구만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게 그렇게 제어를 할 거예요. 자, 뒤를 보시면 우선 요 콘센트의 속 구조를 먼저 확인을 해 볼까요? 자, 콘센트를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차단기에서부터 핫상과 중성선을 공급을 받아서 이렇게 핫상과 중성선 두 가닥의 선을 받아서 지금 스탠바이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 녹색 선은 접지선이고요. 자, 요 접지선을 일단 논외로 하고, 지금 전기가 작동을 하려면 핫상과 중성선 이렇게 두 선이 들어와 있어야 콘센트가 작동을 하고 전자기기가 작동을 합니다. 또 이 등도 마찬가지죠. 이 등에 불이 들어오게 하려면 요 핫상과 중성선에서 지금 한 선씩 따다가 공급을 해주고 등을 연결하면 등이 또 들어오겠죠. 그런데 등은 콘센트처럼 항상 살아 있으면 안 되고 우리가 원할 때에만 켜주고 꺼주고 이 제어가 가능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핫상과 중성선을 바로 등으로 보내주면 안 되고 지금 요 핫상을 스위치를 거쳐서 보내줘야 됩니다.
그리고 중성선은 그냥 바로 하나 점프해서 등으로 보내주면은 회로가 구성이 돼요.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우선 요 스위치부 콘센트를 교체를 해야 되겠죠. 자, 차단기는 미리 내려져 있는 상태예요. 자, 기존의 콘센트를 떼어내고, 자, 요 스위치부 콘센트 뒤를 보면 이렇게 모듈이 두 덩어리로 나눠져 있어요. 요 위에 모듈은 스위치고 밑에 모듈은 콘센트입니다. 서로 완전히 별개예요. 그런데 보면은 이 콘센트 모듈의 한 접점과 스위치 모듈의 한 접점이 이렇게 점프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지금 한 선은 스위치와 콘센트가 공유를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요 핫쌍, 콘센트로부터 온 것 중에 요 핫쌍을 사실은 뭐 여러분은 요것을 구분하지 않아도 관계는 없는데 전기적으로 깊이 들어갈 때는 요것을 구분을 해주면 좋아요. 근데 오늘은 내용이 복잡해지니까, 자, 차단기에서부터 온 선 중에 한 선을 일단 스위치와 콘센트가 같이 나눠 갖는다 라고 생각하시고, 요 점프선이 있는 곳에 요 한 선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자, 연결을 해주면 지금 두 선 중에 한 선은 콘센트에도 가 있고 스위치에도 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요 접지는 그냥 꽂아 놓을게요. 요거는 콘센트에만 작동되는 거. 자, 접지 꽂고, 그 다음에 또 한 선을 다시 옆에 접점에다 꽂아주면 콘센트는 이제 기존의 콘센트를 완벽히 대체했습니다. 자, 기존의 요 콘센트에도 지금 빨간 선, 흰 선, 녹색 선 이렇게 꽂아 있었죠. 지금 요 콘센트 모듈에도 빨간 선, 흰 선, 녹색 선 이렇게 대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콘센트는 지금 살아있는 거고, 자, 이제 이 등으로 가는 전원을 어떻게 여기서 뽑아줘야 되느냐. 지금 요 빨간 선 하나를 지금 나눠 가졌죠. 여기에서부터 등으로 하나를 보내줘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따가면은 스위치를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항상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옆에다가 선을 하나 연결해서 그것을 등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스위치를 켰을 때는 이게 연결이 되고 스위치를 껐을 때는 떨어져서 스위치가 전기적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선은, 요 흰색 선은 바로 여기서 점프를 해서 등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자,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요 중성선은 이쪽으로 보내주고요. 바로. 그리고 이 빨간 선은 자, 스위치를 거쳐서 보내줘야 된다라는 개념이에요. 자, 여기서 자, 이제 요것을 등에 접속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지금 요 등에서 요 접지선도 같이 연결을 시켜줘요. 자, 등기구는 접지선을 연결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지금 콘센트까지 접지선이 와 있기 때문에 등기구에도 접지선을 연결을 해 주겠습니다. 자, 요거를 다시 정리를 이제 해드리자면, 차단기에서부터 온 요 핫선과 중성선, 요 흰색 선과 빨간 선을 다시 콘센트에서 점프를 해서 등으로 두 가닥을 보내주는 건데, 보내주기 전에 요 한 선, 둘 중에 한 선은 스위치를 통해서 보내준다라는 개념이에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스위치부 콘센트에 지금 이제 접속은 됐고요. 지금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우선 전원을 올려주고요. 네, 스위치를 통해서 지금 요 콘센트의 전력이 등에 전달되는 과정입니다. 네, 그리고 콘센트는 대기 전력이 살아있는지 확인을 좀 할게요. 네, 불이 들어오고 있죠? 자, 이렇게 콘센트밖에 없는 곳에서 스위치의 기능을 활용해서 전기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결선하는 방법, 요 스위치부 콘센트의 활용 방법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